반갑습니다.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김동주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원입니다.
새해가 되면서 교당마다 새로운 가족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1월에는 전무 출신 교무님들의 정기 인사이동이 진행되면서 교당은 새가족 맞이로 분주하다고 합니다.
새로운 곳에서 원기 101년을 맞는 교무님들의 교화 활동과 은혜 나눔 활동이 매우 기대됩니다.
작은 것으로부터 큰 것을 이룬다는 이소호 성대의 이치에 따라 계획과 목표를 펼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거진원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원불교 교도들이 참여한 세월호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기도식과 문화제가 개최됐습니다. 세월호를 기억하는 원불교인들의 모임, 약칭 세기원 밴드가 주최하는 세월호 희생자를 위한 원불교 기도식이 50회를 맞았습니다. 2014년 4월 16일 304명의 생명이 희생되고 이 가운데 9명이 아직도 실종 상태로 남아있는 세월호 참사로 인해 슬픔 속에 빠져있는 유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 지난해 매주 목요일에 진행되어 온 목요 기도회는 학부모와의 만남을 포함한 문화제 형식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세기원 밴드의 리더인 영등포 교당 이혜은 교도는 세월호 참사의 진실된 진상 규명을 통해 가족들에 대한 진정한 위로와 상처받은 시민들에 대한 치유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하고 참사로 인해 희생된 영령들의 완전한 해탈 천도를 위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도회를 진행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날 문화제에서는 양대승 목사의 덕담, 가수 최도훈의 공연, 김시명 교도의 독창, 세월호 광장 활동가들의 인사 등이 이어졌습니다. 자연체험과 놀이를 통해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기르는 배내 산골 학교가 배내 청소년 훈련원에서 열렸습니다. 배내 산골 학교에서는 평소 학교, 학원 생활로 자유시간이 부족했던 청소년들이 자연 속에서 맘껏 뛰놀며 친구와 화합하고 협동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스스로 발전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이번 산골 학교에서는 40여 명의 어린이들이 참석한 가운데 사은하자란 주제로 천지, 부모, 동포, 법률, 사은에 대한 감사와 보은의 활동이 있었습니다.
단모임, 마음일기 작성으로 각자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과 새집 만들기, 활 만들기, 고구마 캐기 등 자연활동이 있었으며 마지막 날에는 사은을 주제로 한 감사와 보은을 담은 컨텐츠 발표회 등이 있었습니다. 핸드폰, 휴대폰 게임에 젖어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은 현대사회의 어린이들에게 사람 사이의 정을 느낄 수 있도록 하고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도록 한 이번 배내산골 학교는 어린이들의 적극적이고 즐거운 참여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며 마무리됐습니다.